어? 뭔가 걸었다. 진짜로. 진짜 걸었어.
안녕 여러분, 꽁락이에요. 어, 오늘은 바, 날씨가 안 좋아서 못 나갔지요. 해금강 가려고 했다가 못 갔지요. 그래서 내일 바람의언덕 가서 낚시할 거지요. 바람의 언덕에서 차로 십 분 정도 가면 있는 횟집에서 사왔지. 내 생각에는 요게 우럭이고요. 우럭 다 아는 맛이니까 안 먹어보고, 요게 쥐치예요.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요게 쥐치야. 먹어볼 거예요. 맛있어. 쥐치도 돔처럼 납작하잖아요. 음. 아삭아삭 맛있네. 우럭은 아는 맛이니까. 이렇게 해서 모듬회 실치 넣, 실비? 실치 넣어준다 그랬는데 실치는 실치 했지요. 이거 봐요. 맛있죠? 소주에다가 홍초 탄 거예요. 와인 아니야. 그치만 마치 와인인 것처럼. 돌멍게, 이것이 돌멍게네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왜 다 안 떼서 주신 거지? 살아있는 거 아니겠지? 음, 멍게가 멍게인데 음, 진짜 이 멍게보다 화한 게 좀 덜해요. 그 화한 거 못 먹는 사람들은 돌멍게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하고 오늘 일찍 자고 내일 바람을 좀 피할 수 있는 내항 도보 포인트에 갈 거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여자친구랑 와가지고 재밌게 여기 여자친구 여기 잡아주라고요. 여기 너무 좋다고요. 알죠? 내가 아까 여기 view 보여줬죠? 나 이제 먹을 거니까 안녕.
짜잔. 바람을 피해서 한번 해볼게요. 뒤에, 뒤에 벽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짠짠짠. 슝. 어, 뭐가 홀롤로 들어갔다. 진짜 이거 거짓말 아니고 맞지? 뭐가 있다. 잡어가, 잡어, 잡어라도 있어. 있어. 생명체가 있어. 여기 뭐가 있는데 너무 빨리 홀롤로 해가지고 빨리 챔질을 못했어. 다시 빠샤! 집중해야 돼. 집중. 어? 뭔가 걸었다. 진짜로. 진짜 걸었어. 고등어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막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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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런 이런 입질 이거 뭐야? 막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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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고등어다. 아, 방금 제대로 왔는데 막 더더더더 더더더 했는데. 아, 근데 여기, 여기 입질이 좀 뭔가 이상한 게 벵에돔도 있는 것 같아. 진짜로. 새우가 먹힌 흔적이 허럽허럽 해가지고 껍데기만 남겨놨어. 한 번에 안 먹고 헐럽헐럽 하잖아. 요거 벵에돔 아니냐고. 근데 지금 너무 짬나게여서 바늘을 바꿀 수가 없어. 아, 근데 있어. 고등어가 방금 들어왔다가 싹 빠지고 돔이 들어온 것 같아. 아씨. 쑥 들어갔다. 쑥 들어갔다. 아이씨, 뭐야. 에이, 작아. 작고 전갱이야, 전갱이. 아씨. 아, 짜증나. 전갱이야. 전갱이. 아까, 아까 것도 커다란 전갱이였나봐요. 커다란 전갱이. 으악! 이거 빨리 놔줄게요. 갈 거야. 에이, 정말. 근데 맨 처음에 그거 진짜 분명히 우다다다 구 두두두두 두두두 했는데 바늘이 큰 거였기 때문에 벵에돔은 아니었을 것 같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진짜 큰 고등어였을 것 같아. 왜냐면 이게 터졌잖아요. 고등어야. 아, 몰라. 어떻게 알아? 내가 못 봤는데!
몰라! 여기, 여기서 뭐가 나온 거예요? 여기서. 오늘의 포인트였습니다. 따단! 와우. 와. 이게 신선이 있어서 신선인가? 낭낭, 핫도그.
핫도그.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서 뒤에 신선대를 보면서 핫도그를 먹는 거야. 일단 저기까지는 못 가요. 원래 안 좋아해요. 어차피 갯벌이잖아요. 낚시는 깡쳤지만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